안녕하세요. 론픽의 대표이사직을 맡고 있는 백준영이라고 하고요. 론픽은 십 년도에 창업을 한 회사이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로봇공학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하면 이제 운동을 좀 더 편하게 그리고 쉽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제 고민을 하면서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가장 큰 차별점은 저는 뭐니 해도 이제 그 기술 베이스로 만들어진 회사라는 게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하고요. 기존에도 운동기구를 만들었던 많은 회사들이 있지만 이제 그 회사들의 어, 지금까지 왔던 형태랑 저희가 하는 형태는 완전히 다른 구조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하려고 하는 거는 근본적으로 어, 트레이너를 로봇화하기 위한 어떤 여러 가지 방법들을 개발하고 연구하고 제품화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지금 현재 있는 타 업체들과의 큰 경쟁력은 결국은 기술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희가 앞으로 이제 갈 방향은 물론 비투비를 통한 어, 성장도 중요하고요. 그렇지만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제 비대면이라든지 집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요구하기 때문에 저희가 가정용 머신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그거를 통해서 비투비와 비투씨의 시장 확장을 가져서 글로벌한 기업이 되는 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비전입니다. 론픽이라고 하는 회사는 결국은 자기의 어떤 욕구, 자기가 어떤 하고 싶은 것들을 좀 많이 펼쳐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하고 싶은 욕심이 좀 많은 분이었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배움에 대한 욕구, 그리고 뭔가 좀 변화시키고 싶은 욕구, 그런 것들이 좀 강한 분이 같이 해주셨으면 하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멤버들이 처음부터 다 전문가고 엄청 잘하는 사람으로서 시작한 게 아니라 많은 시행착오하고 노력과 그런 경험들을 계속 축적하면서 지금의 현재에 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지금 현재 저희가 어, 봤을 때는 저희 회사 내에서 가장 좋은 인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쪽은 프로그램에 말, 맞는 이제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좋고요. 그리고 제어라든지 로봇 쪽에 관심이 있던 분들도 저희 회사에 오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특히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더더욱 좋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꼭 저희 회사에 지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론픽이라고 하는 메인 회사가 하려고 하는 방향이 어떤 방향인지에 대한 이해도가 좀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그 두 번째는 운동에 대한 본인의 스토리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어 좀 억지로 만드실 필요는 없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잘 스토리화해서 오시면 면접을 잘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주식회사 론픽에서 어, 재무랑 인사 등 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김진찬 팀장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어, 대표이사님 제외하고는 보통 다 전부 이십, 삼십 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뭐 다행인지 뭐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어, 전부 남성으로 이루어진 예, 기업입니다. 협동 뭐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저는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고, 부족하면 이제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고 이런 어, 기업 문화가 그 잘 갖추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많고 적거나 뭐 직책이 높거나 낮, 낮은 거에 상관없이 다 그 존대를 쓰고 있고요. 팀장급들이나 뭐 대표이사님 생각은 기본적으로 모든 직원이 어, 자신의 의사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기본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로기준법을 성실하게 지키고 있고요. 업무 효율 향상을 위해서 보통 그 모니터는 두 대씩 다 지급을 하고 있고요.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그 탄력 근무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늦게 일어나면 뭐 열한 시까지 맞춰와도 되고요. 뭐 일찍 뭐 열 시까지 와도 되고 이렇게 자유, 자유롭게 출퇴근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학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직무 관련해서 어, 외부 교육을 받거나 수강하고 싶다고 하면 어, 지원 제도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론픽에서 일 년가량 시스템 통합팀에서 안드로이드 유아이 개발과 설계를 담당하고 있는 김태민 사원입니다. 저는 사내에서 가장 어린 신입사원으로 일하면서 누군가에게 단 한 번도 막말을 듣거나 하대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제가 입사 초기 회사에 적응을 못하는 기간에도 충분히 저를 기다려주시고 압박을 주지 않으셔서 그에 따른 노력을 충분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당함과 자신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충분한 준비가 있었다면 그 자신감이 겉으로 표출되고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